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마흔다섯 살 여자입니다. 남편과 결혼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어가네요. 저는 그동안 함께 살아오면서 큰 사건 사고 하나 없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작년 명절이 되기 전까지 말이죠. 저는 아직까지 정신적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지금은 시댁과 연을 끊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혼이 너무하고 싶었지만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가 있어 차마 아빠 없는 아이로 만들고 싶지 않아 참고 삽니다. 제 사연을 한번 들어주시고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의견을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평생 동안 교편을 잡으셨던 어머니와 아버지 밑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정말 잘 살고 여유가 넘치는 집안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못 살지도 않았어요. 선생님이셨던 부모님은 제가 부족함을 느끼지 않도록 저를 기르셨거든요. 그래서인지 저도 저희 부모님처럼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하고파 교대에 입학해 선생님이란 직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유독 제게 선자리가 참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 당시 현재 남편과 연애를 하고 있던 중이었고 선을 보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컸죠. 남편은 저보다 조금 기우는 집안에서 살았고 아버지도 어렸을 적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는 반대가 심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남편 사이에 사랑의 결실이 갑작스럽게 찾아오게 되었고 결국 저희 부모님은 저와 남편의 결혼을 허락하셔야만 했죠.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한 결혼이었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결혼이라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시모도 저를 딸처럼 대해주셨고 사소한 것 하나라도 어떻게든 챙겨주려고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교사라는 제 직업을 지켜 세워주시며 제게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죠. 그런 시어머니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결혼 생활을 시작하니 너무 행복했어요. 남편 없이 시어머니 혼자 제 남편과 아가씨를 키워오셨기 때문에 억세고 고집 있을 거란 제 예상과는 달리 저희는 사이가 무척 좋았죠. 뱃속 아기도 선물이라며 제 두 손을 꼭 잡아주시며 눈물 지으셨어요. 신혼집을 보러 다니던 때였어요. 시어머니는 제게 미안하다고 하시며 함께 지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하셨죠. 저도 다정한 시어머니가 싫었던 것은 아니지만 속도 위반으로 결혼하게 되어서 신혼기간도 얼마 즐기지 못하고 아이를 낳아야 하는데 그 짧은 시간마저 빼앗기고 싶지 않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다고 거절하였죠. 저는 거절하는 와중에도 제 말 때문에 혹시라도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나빠질까 염려되었지만 시어머니는 흔쾌히 웃으며 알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남편보다 다섯 살 어린 아가씨도 함께 살고 있었기 때문에 커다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남편도 제 의견을 웃으며 찬성했고 시어머니에게 이해도 받으니 전 정말 복 많은 여자라 여겼죠. 그렇게 저는 양가의 관심과 사랑 끝에 예쁜 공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렇게 정신없이 삼 년이란 시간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 전부터 낌새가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제가 눈치챈 순간은 그 시점이었어요. 그날도 저는 어김없이 학교를 가기 위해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육아휴직을 번갈아 가서 사용했고 그때는 남편이 전적으로 아이를 돌보고 있었죠. 학교를 향하려고 하는데 아파트 단지에 아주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출근하다 말고 가까이 다가가니 아가씨였어요. 저희 아가씨는 항상 꾸미는데 신경을 쓰는 사람이라 아주 간단한 외출이 아닌 이상 후줄근하게 입지 않아요. 그런데 아파트 단지 내에서 재활용을 버리고 목과 무릎이 늘어난 티에 바지를 입은 모습을 보니 의아해졌죠. 저는 아가씨를 불렀어요. 아가씨는 제 모습을 보고는 귀신이라도 본 듯 깜짝 놀랐죠. 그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저 모르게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저희 아파트로 이사를 왔다는 사실을 말이죠. 사실 결혼하기 전 저는 남편에게 약속 한 가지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 약속은 각자의 가족은 각자가 챙기기로, 하지만 도리는 다 하기로 말이에요. 저는 결혼을 하고 난 이후 시집살이 겪고 싶지 않았고 저희 부모님도 사위에게 기대지 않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명절 당일에 바깥에서 좋은 식당을 예약해 시부모님과 외식을 하고 그날 저녁에 좋은 식당에 저희 부모님과 외식했고 당연히 어버이날이나 생신이나 이렇게 특별한 날은 더할 나위 없이 두둑한 용돈과 선물을 챙겨드렸어요. 시댁에 있는 제사도 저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전 평소에도 제가 남편과 결혼한 것은 맞지만 제가 남편의 조상까지 신경 쓰고 챙겨야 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짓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다행히 남편은 저와 생각과 사상이 비슷했고 저희는 서로에게 효도를 바라지 않고 각자가 각자의 부모님께 셀프로 효도하기로 했죠. 전 그렇게 못을 박아뒀어요. 그렇다 보니 당연히 저희 집에서 남편을 찾을 때는 제가 나서서 막았고 이건 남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위와 며느리 어려운 줄 아셔야 예의를 지키실 거라는 제 생각은 일리 있었죠. 그래서 저희 집 신혼집도 양가에서 찾아오신다거나 이러는 경우도 없었어요. 각자의 부모님을 저희가 막았거든요. 하지만 저 모르게 같은 동네 아파트로 이사온 시댁 식구들을 그날 아침 출근 시간에 본 순간 참 이해가 가지 않더군요.
일단 전 출근을 마저 했어요. 저와 마주친 아가씨는 그 이후 집에 가서 사실을 말했는지 퇴근하고 보니 집에 아가씨와 시어머니가 와 계시더군요. 믿었던 남편도 제 눈치를 보고 기가 죽어 있더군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어서 물끄러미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왜 제게 알리지도 않고 이사 오신 건가요? 이사는 언제 오셨어요? 에휴, 아가, 네가 육아휴직 끝나고 다시 일할 때쯤 이사 왔어. 얼마 되지 않았단다. 어머님, 제가 다시 복직한 지 벌써 육 개월이 지났어요. 그럼 이사 온 지 최소 육 개월은 되셨단 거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보, 당신도 말을 해봐. 언제까지 입 꼭 다물고 있을 거야? 조곤조곤 말을 하는 제 목소리에 남편은 딸아이가 운다는 핑계를 대며 거실을 떠났죠. 아가씨는 옆에서 엄마, 그러게 내가 미리 말하자고 했잖아. 아휴, 라며 한숨을 푹푹 쉬었죠. 아가, 그래도 난 서운하구나. 물론 너에게 미리 말을 하지 못한 우리의 잘못도 있지만 나도 내 아들 자식 때문에 이사를 온 거야. 육아휴직 번갈아 하며 우리 손녀 케어하기로 했는데 내게 힘들다고 계속 말을 하길래 이참에 너 일 다닐 동안 이런 문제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도와주려고 온 거란다. 미리 말 못한 것은 미안하지만 이렇게 화를 낼 일은 아니지 않니? 그 말을 듣고 보니 남편이 혼자서 아이를 돌보는 것은 힘들다고 징징거렸던 것이 생각났어요. 일단 그렇게 어영부영 어머니와 아가씨를 돌려보냈죠. 아가씨는 나가면서도 언니 미안해요. 내가 엄마를 말려보긴 했는데 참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미안해요. 다음엔 웃으면서 얼굴 봐요. 라고 말했죠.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돌아가자 남편은 딸아이를 재우는 데에 성공한 것인지 거실로 슬금슬금 기어나왔어요. 헤헤 웃으며 애교를 부리는 모습에 저는 한숨을 쉬었죠. 하, 그래. 내가 이번은 넘어갈게. 하지만 그 대신 당신 약속 하나는 해야겠어. 나는 내 집에 누가 오는 거 너무 싫어. 어머님이 이제 근처에 사시면 집도 항상 청결을 유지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머니 오실 때마다 말해. 알겠어? 우리 선은 넘지 말자고. 음, 음, 알겠어, 여보. 아, 미리 말 못해서 너무 미안해. 내가 너무 힘들어서 잠시 어떻게 된 것 같아. 이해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당신이 걱정하는 일 없게 내가 중간에서 잘할 테니까 마음 놔도 돼. 하지만 남편의 호언장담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이제 걸렸으니 오히려 더 편하신 건지 뭔지 미친 듯이 저희 집을 드나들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제 예상대로 살림에 이것저것 간섭하기도 시작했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너무 힘들어하고 있으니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거든요.
그렇게 한 해 두 해 시간은 속절없이 흐르게 되었고 명절이 되었습니다. 바로 작년이죠. 어느덧 딸아이는 초등학생이 되었고 쑥쑥 자라났죠. 명절이 되었고 딸아이는 한복을 예쁘게 차려입었죠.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저희와 같은 아파트에 살게 된 이후부터 점차 저희 삶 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결혼 초기에만 해도 잘 지켰던 셀프 효도는 어느새 저만 하고 있었죠. 어느샌가 시어머니는 명절마다 저희 집에 오시기 시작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아가씨와 시어머니가 왔죠. 저희 아가씨는 참 좋은 사람입니다. 매번 과한 사랑으로 포장한 시어머니의 간섭을 저리에 최대한 말려주시거든요. 오고 갈 때마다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시어머니를 데리고 서둘러 돌아가려고 노력하죠. 시어머니의 방문에 상을 차려냈고 저희 모두 밥을 먹었어요. 과일을 내갖고 아가씨가 설거지하겠다고 나서는 것을 제가 막은 뒤 혼자 설거지를 하고 있었죠. 남편도 세월이 지나 처세술이 늘어서 그런지 혼자 설거지하는 날 찾아와 제 어깨를 조물조물 주물러주며 고마워 여보. 이따 처가댁 가서는 내가 전부 다 할게. 사랑해. 라고 말을 해주었죠. 결혼 초기에 상상했던 이상적인 결혼 생활은 아니었으나 점차 배려하고 이해하며 맞춰가는 것이 또 다른 즐거움이더군요. 그러던 도중 아가씨가 제게 안 쓰는 핸드믹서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 취미가 홈베이킹으로 집에서 빵이나 과자를 만드는 거였어요. 비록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서 잘 안 하게 되었지만요. 아가씨는 요새 베이킹에 재미가 들렸다며 혹시 안 쓰는 핸드믹서가 있으면 달라는 말에 저는 기다려보라고 말한 뒤 찬장을 뒤졌어요. 이젠 자주 하지도 않아 핸드믹서 말고도 괜찮은 조리도구들을 몇 개 주기 위해서죠. 안 쓰는 것들이다 보니 제일 윗찬장 맨 구석에 처박혀 있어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뒤적거렸죠. 근데 주방 천장 위에 이상한 게 놓여있더군요. 저희 집 천장 몰드는 금색이었는데 같은 색으로 칠해진 까만 렌즈가 있었어요. 이게 뭔가 싶어 조심히 떼어내보니 천장 위에 보조 배터리도 함께 딸려 나오더군요. 그건 초소형 카메라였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제가 떨어질까 염려되어 의자를 잡아주던 아가씨가 왜 그러냐고 물어보았죠. 저는 말없이 카메라를 보여주었고 아가씨의 표정도 사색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걸 들고 거실로 나가 거실 탁자에 탁 하고 내려놨어요. 남편은 어리둥절하며 영문도 모르는 표정을 지었고 시어머니는 눈알을 굴리며 딴청을 피우시더군요. 저는 흥분을 가라앉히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다 문득 주방에만 있을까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카메라를 보아하니 들키지 않으려고 천장 근처에 보조 배터리를 끼워놓은 수법도 대범하고 어이가 없고 충전선과 카메라 렌즈 주위색을 천장 몰드와 같은 색으로 칠한 것을 보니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전 의자를 들고 다니며 보조 배터리를 몰래 얹고 천장에 카메라를 달 만한 곳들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주방에 제가 발견한 것을 제외하고도 거실과 아이의 방과 저희 부부 침실에 각각 한 개씩 더 나왔죠. 남편은 제가 카메라를 여러 개 더 찾을 동안 그것이 몰래카메라라는 사실을 알아챘고 엄마, 이거 엄마가 한 거야? 라고 시어머니에게 물어보더군요. 당연히 시어머니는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냐며 발뺌하셨고요. 저는 아, 어머니가 아니세요? 그럼 경찰에 연락해서 신고해도 괜찮으시겠네요? 어머니가 한 짓이 아니니까. 라고 비아냥댔죠. 진정으로 경찰에 연락을 취하려는 척을 하자 그제서야 어머니가 실토하시더군요. 아가씨는 옆에서 엄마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남편도 허망하다는 듯 시어머니를 바라보았죠. 전 그 말을 듣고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십 분도 채 걸리지 않고 제 신고를 받고 경찰은 저희 집으로 왔고 전 경찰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경찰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고 말을 하며 헛웃음을 짓더군요. 하지만 남편의 어머니이다 보니 고소도 불가능했죠. 가정의 불안은 가정에서 직접 해결할 수밖에 없단 말을 하는 경찰을 보니 맥이 탁 풀렸고 더는 그곳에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들쳐업고 정말 핸드폰과 지갑만 챙긴 채로 친정집으로 향했어요. 아가씨는 뛰쳐나가는 절 뒤따라 나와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군요. 그 손길도 뿌리쳤고 택시를 잡았습니다. 친정집에 도착해 부모님 얼굴을 보니 눈물이 줄줄줄 흐르더군요. 아이도 울고 있는 저를 보며 따라오는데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 놀란 부모님의 얼굴에 대고 자초지종을 얘기했고 하소연했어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도 뒤집어졌죠. 저희 아버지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고 욕설과 함께 친정집으로 호출을 했어요. 남편은 전화를 받자마자 온 것인지 헐레벌떡 왔더군요. 남편이 집에 오자마자 저희 아버지는 남편의 뺨을 후려쳤어요. 남편을 뒤따라온 것인지 아가씨와 시어머니가 그 모습을 목격하시게 되었고 시어머니는 노성을 지르며 화를 내셨죠. 저희 어머니도 화를 참지 못하고 시어머니를 밀치면서 그야말로 집안이 개판이 되었습니다. 저희 집이 많이 시끄러웠던 것인지 주민 사람들의 신고로 경찰이 왔고 그렇게 모두가 진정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 경찰을 돌려보내고 거실에 앉아 얘기를 나누었어요. 적막 속에서 제가 흐느끼는 소리만 들렸죠. 아이는 아가씨와 함께 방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남편은 바로 무릎을 꿇으며 저희 부모님께 죄송하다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사과 한마디 제대로 하지 않더군요. 저희 아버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됐네. 사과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당장 이혼할 준비나 하도록 하고 위자료나 준비하게. 자네도 머리가 달렸음 생각을 해보게. 지금 이게 무슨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뭐하는 짓인가? 그리고 사돈댁은 왜 사과 한마디 안 합니까? 남편은 저희 아버지의 고성에도 대꾸 한마디 제대로 못한 채로 고개만 푹 숙이고 미안하다고 빌기만 했고 시어머니는 입을 딱 다물고 딴청을 부리셨죠. 그러다 문득 저희 부부 침실에도 카메라가 있었던 사실이 생각났고 제 맞은편 소파에 시어머니의 가방이 무방비하게 놓여있던 사실도 깨닫게 되었죠. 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본능적으로 시어머니의 휴대폰을 확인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누구보다 잽싸게 빛의 속도로 시어머니의 가방을 낚아채서 휴대폰을 꺼내들고 화장실로 도망쳤습니다. 제가 휴대폰을 훔쳐 달아나자 시어머니의 얼굴색이 하얗게 질렸더군요. 무언가 있다는 확신에 가득 찼고 화장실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문 너머로 절규에 가까울 정도로 소리를 빽빽 질러대는 시어머니의 고함소리, 아버지와 어머니의 고함소리, 왜 이러는 거냐며 애원하는 듯한 남편의 목소리와 큰 소리에 놀라 울고 있는 제 딸아이의 울음소리와 그런 아이를 달래는 듯한 아가씨의 목소리까지 다 들리더군요. 제 충격은 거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 휴대폰을 열었더니 다행히도 잠금이 걸려있진 않더군요. 사진첩에 들어갔습니다. 사진첩은 판도라의 상자였죠. 그곳에는 무수히 많은 동영상들이 저장되어 있었어요. 동영상의 저장 날짜를 보니 카메라는 못해도 최소 삼 년 전에는 설치를 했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장된 동영상들은 저희 딸아이의 일상생활 모습은 물론 저희 부부끼리의 오붓한 시간을 가지는 것까지 아주 다양하게 저장되어 있었죠. 손이 벌벌 떨리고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절 덮쳤을 때였어요. 문을 벌컥 열고 나가자마자 보이는 시어머니의 얼굴에 전 손을 올렸고 그대로 철썩 내려쳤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의 뺨을 때리자마자 집안엔 정적이 흘렀고 남편은 꼴에 자기를 낳아준 부모라고 쓰러진 시어머니 곁으로 다가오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의 얼굴에 대고 시어머니 휴대폰을 던졌습니다. 눈이 달렸음 제대로 보라고 소리 지르는 것은 덤으로 말이죠.
남편은 제가 던진 휴대폰을 주어 그 속에 숨겨진 진실들을 들여다보게 되었고 서서히 경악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도 입을 다물지 못하셨죠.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변명과 함께 제게 미안하다고 말하더군요. 기가 막혀서. 저는 남편에게 이걸 근거로 이혼소송 준비할 거라고 못을 박았고 남편은 그저 멍하니 시어머니의 얼굴만 쳐다볼 뿐이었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을 하자면 남편과는 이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희 부모님께 두들겨 맞으면서도 저와 제 딸아이를 포기하지 못하겠다고 매달린 것도 한몫했고 아가씨까지 저희 집에 찾아와 무릎을 꿇으며 사과하기도 했거든요. 물론 제 마음은 그걸로 풀린 것은 아니지만 남편과 아가씨는 시어머니의 휴대폰에 있는 모든 흔적들을 지웠고 혹시 백업시켜뒀을까 염려가 되어 모든 영상들을 지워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하더군요. 사실 이혼을 하지 않으면 시어머니를 고소할 수가 없어서 전 그럴 수 없다고 말을 한 뒤 이혼 절차를 밟으려고 했습니다만 아이가 눈에 밟히더군요. 아빠 없는 자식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 저도 남편과 함께 저희 부모님을 설득하기로 마음을 바꿨고 그렇게 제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일방적으로 시어머니 혼자 단독적으로 저지른 일이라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은 그날 이후 공동명의였던 모든 재산을 제 명의 앞으로 돌려놓고 집도 내놓은 뒤 이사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아가씨도 미안하다며 제게 천만 원 정도 내밀더군요. 안 받겠다고 하는 제 말에도 받아달라고 던지다시피 주고 내뺐죠. 그렇게 저는 이혼보다는 다시 한 번의 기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시어머니가 자신을 끔찍히 사랑하는 것은 알고 있지만 부부 침실의 개인적인 일도 다 저장해 놓은 사실에 커다란 충격을 받은 것인지 저와 함께 연락을 잘 하지 않기 시작했고 아가씨 또한 본인의 어머니에게 많은 실망을 했는지 따로 나가서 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전 시댁과의 인연을 끊을 수 있게 되었고 지금 현재 평화롭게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제 이야기를 듣고 이혼하지 않은 것을 보며 미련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당장 눈앞에 밟히는 아이를 위해 저 또한 커다란 용기를 내준 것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앞으로도 시댁의 시자도 엮이지 않을 생각이고 제 아이 또한 보여드릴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